아,
안녕하세요. 두 개는 못하고 하나는 했네.
네?
두 개는 안 하고 하나는 했어.
저요? 아, 그래도 타이밍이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팀이 이겼잖아요.
그러니까.
5초 뒤 이기면 돼요.
네. 어디 다쳤어요?
손 탈구돼 뼈 맞췄어요. 캐차들 고질병이에요, 캐차들.
아, 하수 이렇게 잡으니까.
예. 뼈 맞췄어요. 바로.
그럼 아프긴 아프죠, 계속.
일단 아이스 해야 되지.
고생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
오늘같이 깔끔하게. 원래 2이닝을 책임질 생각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.
근데 삼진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그게 좀 힘들어요. 경기를 풀어가기가. 그게 나와야지 약간 좀 경기도 좀 편안하게 쉽게 할 수 있는데 그게 좀 약간 부족한 것 같아요.
근데 이번 시리즈 들어가면서 KT가 좋은 감으로 왔잖아요. 근데 지금 투수들 정말 두 경기 잘해줬잖아요.
그냥 공격적으로 자신 있게 들어갔던 게 좋은 뭐 결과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.
본인도 이렇게 좀 이렇게 페이스 괜찮기도 하고.
네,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직 멀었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지금 페이스.
투수 조장으로 이제 또 막 어제 같은 막내 데뷔전도 하고 투수 때 좀 좋은 일들이 있었는데.
불펜에 있으면 되게 많이 어려졌거든요. 진짜로. 그래서 뭔가 어린 애들한테는 이제 기회고 좋은 기회고 이제 보고 있으면 진짜 많이 어려졌다고 확 느꼈어요.
네.
근데 애들한테는 뭐 좋은 기회고 좋은 경험이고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.
네. 네. 아, 오늘은 그래도 칭찬해줄만 하지 않아요?
또 공점 던진다 보네. 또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.
<laughs> 그러니까 아니 또 그 후배들도 필승조 그 선배야 이러면서 막 지켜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관찰하고 있고.
네, 뭐 물론 진짜 직접 찾아와가지고 물어보면은 저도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다 알려주고 요즘 애들 잘 안 물어봐요.
<laughs>
워낙 이제 본인 개인적인 이 루틴이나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물어보면은 저는 이제 알려주고 하지만
그냥 선배로서 불펜 선배로서 해줄 수 있는 지금 딱 한마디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몸 관리. 아프지 않고 이제 그냥 한 해 바짝 하고 이제 그거보다 이제 그냥 꾸준하게 몸 관리를 하면서 이제 1년, 2년, 3년 이렇게 꾸준하게 가는 게 제일 크고, 그리고 제일 자기 공을 자신 있게 던지는 거.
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
이게 그때 영턱스도 그 말했거든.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오히려 얘기해줬다. 안 던질 때 관리를.
그렇죠. 아무래도 그런 진짜 관리 부분이 되게 불펜은 이제 그게 중요하잖아요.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거랑 자신감, 자기 공을 믿고 던지는 거.
네. 그래서 오늘 좀 자신감 얻으셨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.
상금도 받고. 인터뷰
다 할 때 뭐 하다가 왜 그러는 거야?
저 특별한
왜 혼자 튈라 그래? 박찬호야?
박찬호여서.
내가 박찬호냐고.
네, 박찬호 과잖아요.
기자계 박찬호야?
네, 기자계 박찬호예요.
아, 힘들어.
이제 좀 지난주 시작하면서 이제 좀 올라온 느낌인데.
이거 좀 괜찮은데 구도가?
예. 이제 올라왔어요?
모르죠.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공을 쳐요. 만들어 때려요.
잠깐 보여줘.
피처 내 안타. 행운의 빠팅.
드디어 이제 운이 좀 착한 일 좀 하셨어요?
그러니까요.
그동안 그렇게 운이 없더니.
착한 일 많이 해놔.
예. 행복하세요.